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있는데, 잠시만요. 오늘 라면이 있는데 이거 라면 먹방은 아니고요. 여기 안에 박스예요. 여기 안에 미니어처가 많이 들어있고요. 미니어처 있는 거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, 네, 양성당면이고요. 구독 눌러주시고요. 네, 먼저 첫 번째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건데요. 이거는 경화제고요. 뿌띠아트로 나온 거고요. 두 번째 주제고요. 네, 주제고요. 세 번째 무광 바니쉬고요. 네 번째 유광 바니쉬 있어요. 먹지 말아야 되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여기 토핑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. 이거는 아이스크림 토핑, 당근 토핑, 수박 토핑, 레몬 토핑, 꽃 토핑, 애호박 토핑, 이거 떡 토핑, 밥알 토핑, 꽃 토핑, 롤케이크 토핑? 네, 롤케이크 토핑 있고요. 이거는 떡 토핑은 제가 만든 거고요. 천사점토로 만드시면 돼요. 고요. 이거 제가 그 초보 때 만들었던 건데요. 조금만 옆으로 만들었던 건데 왜 열리냐, 됐다. 이거 도마, 딱딱해졌다. 딱딱해졌는데요. 이거 도마 쓸 수 있어요. 뭘로 했냐면 요즘 이렇게 굽는 걸로 했는데요. 이거 단면도로 잘라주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이게 많이 붙여서, 네, 이거 도마 칼집 낸 것도 있는데 칼은 이제 만들 거예요. 나중에 저 천사점토가 없어가지고 이제 천사점토 사가지고요 만들 거예요. 이거 도마 첫 번째고요. 도마 두 번째는 이거 잘 부서지는 거예요. 도마는 이거 두 번째가. 그래서 이거는 좀 이제 필요 없어졌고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거 도마 설명했죠? 그 다음엔 이게 있어요. 설탕 표면제고요. 느낌은 이게 잘 따지긴 따지는데 이게 설탕이 우르르 쏟아져요. 네, 일단은 설탕 오도도도 베이킹소다 아시죠? 베이킹소다랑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. 얼음 표현제 좀 크고요. 소금 표현제는 만지면 부들부들해져요, 손이. 리얼 밥알 표현제는 원래 밥알 표현제 작잖아요. 근데 이거는 리얼이어서 더 커진 건데 이거 이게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게 그 뭐라 해야 되지? 냄새가 고무 있죠? 고무 냄새고요. 아이고, 아, 땄다. 이거 핀 세트는 저기 있네. 밥알 표현제인데 하나만 보여드리자면 이런 거 좀 크기가 커요. 그리고요, 초코가루 파우더예요. 이것도 고무고요. 둘이 고무예요. 그리고 이거 설명 안 했는데 이건 그냥 숟가락이에요. 뭐 소다 풀 때 이런 숟가락이고요. 얘는 지우개예요. 제가 이거 만들었어. 아, 이거 지우개 아니다. 이거 컵인데 이거 보세요. 컵이에요. 이거 그걸로 만들었어요. 그 뭐라 해야 되지? 폴리머 클레이. 네, 폴리머 클레이로 했고요. 이번에는 안 구웠어요. 안 구웠는데 이렇게 됐고요. 이거 1년은 됐어요. 안 한지. 냄새는 그냥 괜찮고요. 컵 세워져요. 이렇게. 네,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이건 그냥 토핑 좀 더 소개할 거고. 네, 이거 있는데 이거는 중요한 거예요. 왜냐하면 이거 원래 샤프 그거거든요. 샤프 뒤에인데 이거를 쓸 때가 있어요. 이런 컵 있죠? 컵 와인잔을 이렇게 넣어요. 넣으면 꽂아지거든요. 이렇게. 밑에를 잡아야 됐구나. 꽂아지는데 여기다가 뭐 이런 거 막 넣고요. 오광만지 이런 거 넣고 막 빼실 때는 밑으로 자꾸 이렇게 해줘서 조금만 옆으로 해서 이렇게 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사용했고요. 컵 있고요. 하트컵 있고요. 팥빙수 그거 통도 있고요. 맥주컵 있고요. 이거 사각그릇 있고요. 나머지는 돈이에요. 안에.
네, 그리고 빨리빨리 할게요. 이거는 저희 언니가 미니어처를 하는데 준 거예요. 이것은 뭐지? 그냥 스티커. 이런 스티커고요. 인스인데 고양이 인스예요. 인스 스티커고요. 이것도 물론 이런 거는 뭐 아무데나 공책 이런 데 붙이셔도 돼요. 그 다음은요, 이거 있었는데 이거 토핑함인데요. 이거 생크림 짜는 게 있거든요. 생크림 짜는 거. 근데 이런 거는 필요 없어서 이런 데다 이렇게 뭐 하나씩 보관하고요. 그래서 이게 안 되네요. 네, 이렇게 됐다. 할 수도 있고요. 네, 여기 토핑 우정구슬도 있어요. 우정구슬은 그런 게 있고요. 네, 토핑, 아이스크림 토핑 있고요. 수박 토핑, 꽃 토핑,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채소들 다 많아요. 이제 정리하고 올게요, 저는. 네, 오늘은 미니어처를 갖고 놀아봤는데요. 기분 어떠셨나요? 저는 참 재밌었고요. 네, 저는 재밌었고요. 나중에는 더 재밌는 촬영을 많이 할 거고요. 구독자 60명 되면요, 액괴 만든 거 다 섞게 할 거고요. 미니어처도 뭐 케이크, 뭐 팥빙수, 여러 가지 종류 다 만들 거고요. 샌드위치도 만들어 볼 거고요. 이 도넛 있어요. 도넛도 만들어 볼 거예요. 도넛 상자는 인스래. 인스였나? 뭐였지? 네, 일단은 뭐 있고요. 뭐 컴퓨터인데요. 컴퓨터 프린터 해가지고 컴퓨터에 뭐 가구 인스라고 치면 나와요. 그럼 거기서 쳐서 해주시고요. 저는 이제 갈게요. 빠빠이. 지금까지 <coughs> 허니밍크였습니다. 안녕.